안녕하세요, 소보로방입니다. 오늘 소보로방에서 보여드릴 작품은 흡혈귀 하면 생각나는 작품 브램 스토커의 드라큘라입니다. 많은 매체에서 다룬 유명한 작품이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이 없을 것 같은데요. 미스테리하면서도 은은하게 느껴지는 공포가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그럼 브램 스토커의 드라큘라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런던의 변호사 사무원 조너선 하커는 변호사인 피터 호킨스 씨를 대신하여 지금의 루마니아 지역인 트란실바니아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귀족 드라큘라 백작이 피터 호킨스 씨를 통해 런던에 집을 구매하고 싶어 했지만 호킨스 씨가 몸이 좋지 않았기 때문이죠. 조너선이 드라큘라 백작의 마을에 들어섰을 때 마을 주민들은 백작의 성으로 가려는 조너선을 말렸습니다만 조너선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드라큘라 백작은 조너선을 반갑게 맞이했고 조너선은 서류 작업을 위해 백작의 성에 머물렀습니다. 조너선은 백작의 성이 음침하다고 느꼈습니다. 백작은 밤에만 나타났고 성에 백작 이외에는 아무도 없는 듯 했기 때문이죠. 그러던 어느 날 조너선은 거울에 백작의 모습이 비치지 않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를 알아챈 백작은 조너선의 거울을 깨버리고는 조너선을 성에 감금했습니다. 조너선은 탈출하기 위해 계속 시도했지만 오히려 기괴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성 안에서 의문의 세 여인들에게 목을 물릴 뻔하기도 하고 지하실에서 백작이 관에 누워 잠을 자는 광경을 보기도 하죠. 조너선은 탈출하고 싶었지만 높은 절벽으로 둘러싸인 성에서 탈출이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너선은 드라큘라 백작 그리고 의문의 여인들과 계속해서 함께 있을 수 없다는 생각에 성벽 너머로 목숨 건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한편 런던의 미나 머레이는 연락이 되지 않는 약혼남 조너선을 걱정했습니다. 그녀는 불안했지만 루시 웨스텐라에게 의지를 하며 지냈죠. 미나의 친구 루시는 귀족 아서 호무드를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서를 포함한 3명의 남자가 루시에게 청혼을 했고 루시는 아서를 선택했죠. 루시에게 청혼한 나머지 2명의 남자는 정신병원을 운영하는 존 수워드, 미국인 모험가 퀸시 모리스였습니다. 아서와 존 그리고 퀸시는 서로 친분이 있었기 때문에 존과 퀸시는 아서를 진심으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얼마 뒤 미나는 루시와 함께 휴양을 갔고 미나는 그곳에서 루시의 몽유병 증세가 악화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루는 루시가 한밤중에 사라졌고 미나는 그녀를 바다 위 절벽에서 발견했습니다. 미나는 그때 루시를 감싸는 뭔가를 발견했지만 가까이 다가갔을 땐 보이지 않았죠. 미나는 루시를 데리고 무사히 숙소로 돌아왔지만 루시의 목에는 두 개의 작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루시는 그때부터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고 미나는 루시를 간호했습니다. 어느 날 미나는 부다페스트의 한 병원에서 온 편지를 받았습니다. 조너선이 그곳에서 뇌막염을 앓고 있다는 편지였죠. 미나는 급히 부다페스트로 가 조너선을 간호했습니다. 미나는 조너선이 드라큘라 백작의 성에서 쓴 일기들, 즉 괴기스러운 사건들의 기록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조너선은 서서히 회복되었고 자신이 쓴 일기의 내용이 사실인지 아니면 뇌막염으로 인한 환영인지 구분하지 못했죠. 한편 루시는 몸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존은 아서의 부탁으로 루시를 진찰했지만 병의 원인을 찾지 못했고 훨씬 경험이 많은 의학 박사 아브라함 반헬싱 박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네덜란드에 있던 반헬싱 박사는 존의 연락을 받고 런던으로 오죠. 루시를 진찰한 반헬싱 박사는 사람들에게 루시의 병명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습니다. 루시의 방을 항상 지키라 했고 마늘꽃으로 방을 가득 채우라 하기도 했죠. 하지만 반헬싱 박사의 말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루시는 위독해졌고 반헬싱 박사는 루시에게 아서, 존, 퀸시, 그리고 자신의 피까지 수혈해가며 루시를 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루시는 사망하죠. 루시의 장례식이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어린아이들이 실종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목에 상처를 입은 채로 말이죠. 반헬싱 박사는 아서, 존, 퀸시에게 이 일들은 루시가 한 일이라 말했습니다. 그들은 반헬싱 박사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한밤중 죽은 루시가 자신의 무덤 주변에서 어린아이를 붙잡아 피를 빨아먹고 있는 모습을 보고서는 그의 말을 믿게 됩니다. 반헬싱 박사는 십자가를 내밀어 루시를 무덤으로 몰아넣은 뒤 날이 밝기를 기다렸습니다. 날이 밝자 반헬싱 박사 일행은 그녀의 무덤에서 잠들어 있는 루시를 봤습니다. 그녀는 죽은 지 한참이 지났지만 마치 어제 죽은 사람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반헬싱 박사는 죽지 않고 피를 빨아먹는 흡혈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루시가 흡혈귀에 물려 흡혈귀가 되었다며 그녀의 영혼을 편안하게 해줘야 된다 말했습니다. 아서는 눈물을 머금고 반헬싱 박사를 도와 루시의 몸에 말뚝을 박아 넣었습니다. 피를 얼어붙게 하는 비명과 함께 루시는 숨을 거뒀죠. 반헬싱 박사는 이게 시작이라며 더 큰 일이 남아있다 말했습니다. 루시를 이렇게 만든 흡혈귀를 찾아내 처단해야 한다고.
한편 미나는 조너선과 함께 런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반헬싱 박사를 만났죠. 반헬싱 박사는 미나를 통해 조너선이 겪은 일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그는 미나와 조너선을 만나 조너선이 보고 겪은 일이 모두 사실이라며 루시를 흡혈귀로 만든 자가 바로 조너선이 만난 드라큘라 백작이라 말했습니다. 반헬싱 박사를 중심으로 아서, 존, 퀸시, 조너선, 그리고 미나까지 모두 힘을 모아 드라큘라 백작을 처단하기로 맹세했습니다. 반헬싱 박사는 드라큘라 백작이 가진 초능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굉장히 힘이 세며 날씨를 조정할 수 있고 늑대와 박쥐, 심지어 안개로도 변신해 어디든지 틈만 있으면 들어갈 수 있었죠. 하지만 그를 처단하는 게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 말했습니다. 드라큘라 백작은 초능력을 밤에만 쓸 수 있었기 때문이죠. 또 드라큘라 백작은 아무 데서나 잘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살던 곳에서 가져온 특별한 흙에서만 잠을 잘 수 있었고 낮에 잠을 잔다면 밤이 되어야지만 몸을 움직일 수 있었죠. 그들은 드라큘라 백작의 행적에 대해 조사했습니다. 드라큘라 백작이 런던에 집을 구하러 조너선을 부른 것, 그리고 루시가 흡혈귀가 된 것 등 여러가지 증거를 봤을 때 드라큘라 백작이 런던으로 온 것이 확실해 보였습니다. 그들이 한창 드라큘라 백작에 대해 조사할 때 미나의 침실에 드라큘라 백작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반헬싱 일당이 자신을 쫓는 것을 알고서 미리 기습을 한 것이죠. 그는 미나를 물었고 미나에게 자신의 피를 마시게 했습니다. 반헬싱 박사 일행이 뒤늦게 미나를 구하러 왔지만 드라큘라 백작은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반헬싱 박사는 드라큘라 백작을 빨리 처치하지 않으면 미나도 흡혈귀가 될 것이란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드라큘라 백작에 대한 조사를 서둘렀습니다. 그들은 최근 드라큘라 백작이 자신이 잠들 수 있는 흙을 담은 50개의 상자를 런던으로 보냈다는 사실을 알아냈고 49개의 상자를 찾아 망가뜨렸습니다. 그리고 드라큘라 백작의 은신처에 매복해 그를 공격했죠. 드라큘라 백작은 그들의 기습에 당황했지만 그들의 공격을 피해 도망갔습니다. 반헬싱 박사는 드라큘라 백작이 보낸 상자가 런던에 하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드라큘라 백작이 자신의 성으로 돌아갈 거라 예상했습니다. 미나 역시 이에 동조했죠. 미나는 드라큘라 백작의 피를 마셨기 때문에 흡혈귀가 되고 있었지만 이로 인해 드라큘라 백작과 정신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헬싱 박사 일행은 세 팀으로 나눠 드라큘라 백작을 쫓았습니다. 아서와 조너선은 배로 드라큘라 백작을 쫓았고 존과 퀸시는 드라큘라 백작이 상륙할 곳에 가있기로 했죠. 반헬싱 박사와 루시는 드라큘라 백작의 성으로 갔습니다. 반헬싱 박사는 그곳에서 조너선을 공격하려 했던 세 여인이 잠들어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녀들을 처단했죠. 그리고 드라큘라 백작의 성으로 오는 길목에서 드라큘라 백작을 기다렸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무렵 드라큘라 백작의 상자를 실은 마차가 나타났습니다. 그 마차는 집시들이 지키고 있었죠. 아서, 조너선, 수어드 박사, 퀸시가 뒤따라와서 그들을 포위했습니다. 집시들은 저항했고 그들과 싸우던 반헬싱 박사는 초조해졌습니다. 해가 진다면 드라큘라 백작이 초능력을 사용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일행은 온 힘을 다해 싸웠고 마차에 있던 상자가 떨어지며 상자의 뚜껑이 열렸습니다. 해는 지고 있었고 드라큘라 백작은 승리에 가득 찬 눈빛으로 미나를 노려봤죠. 하지만 그때 조너선의 칼이 드라큘라 백작의 목을 잘랐고 퀸시의 칼이 드라큘라 백작의 심장을 관통했습니다. 안타깝게도 퀸시가 전투 중 입은 부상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반헬싱 일행은 드라큘라 백작을 처단해야 한다는 목표를 이뤘죠. 소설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드라큘라는 작중 인물들의 편지와 일기로 내용이 전개되는 소설입니다. 디테일한 내용들이 많이 있고 복선들도 많습니다. 책을 읽으며 느끼는 공포감과 미스테리함 때문에 끝까지 흥미롭게 읽게 되는 소설이죠. 이 드라큘라 이전에도 흡혈귀 관련 소설들이 있었지만 이 모든 걸 모으고 정리한 작품이면서 문학적으로도 뛰어난 작품이기 때문에 이 소설은 흡혈귀 문학을 집대성했다고 평가받습니다. 특히 드라큘라 이후에 나온 흡혈귀 관련 컨텐츠들은 이 소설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 말하기가 힘들 정도인데요. 드라큘라 백작뿐만 아니라 그에 대적했던 반헬싱 박사 역시 수많은 흡혈귀 컨텐츠에서 흡혈귀를 응징하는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흡혈귀 문학을 집대성한 작품, 소보로방에서 보여드린 브램 스토커의 드라큘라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